당신은 지금 배가 고프다. 라면이 먹고 싶다. <laughs> 안녕하세요. 최회장티비의 최회장 최명규 셰프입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불닭 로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제 스타일대로 하는 거니까 같이 한번 만들어 보면서 어, 먹도록 해볼게요. 여기 물은 제가 아까 팔백오십 밀리리터를 준비했는데 라면 두 개를 한 번에 다 끓일 거예요. 그리고 저만의 스타일로 끓일 거니까 물을 버리지 않고 만드는 방법을 쓰는데요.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저도 오늘 만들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은 육백오십 밀리리터 넣습니다. 일단 불을 켜고요. 화력이 굉장히 센 버너네요. 짜짜로니에는 면이, 면이 이렇게 있고요. 춘장 소스와 후레이크 스프가 있네요. 불닭볶음면은 면이랑 액상 스프 역시, 그리고 후레이크 마지막에 넣는 거죠. 그렇게 있고, 익히는 시간은 둘 다 여기는 오 분 삼십 초, 여기는 오 분. 얘가 삼십 초 더 끓여야 되네요. 하지만 저는 약간 덜 익은 것도 잘 먹으니까 물이 끓었을 때 면부터 넣고요. 면 색깔이 약간 달라요. 짜짜로니는 확실히, 음, 짜장면 베이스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 조금 면이 노랗습니다. 불닭볶음면 같은 경우는 좀 하얀 편이고요. 뭐 별거 없어요. 그런 다음엔 스프를 따서 넣어줍니다. 마지막에 비비면 좀 더 매운 맛은 있긴 해요. 저는 면을 따서 한 번에 넣어서 이렇게 면에 좀 배일 수 있게 처음부터 넣고 졸입니다. 뭐 사실 이건 시간은 필요 없어요. 왜냐면 이게 익으면 아, 나 다 익었다 라고 하면서 알려줘요. 뭐 역시 이것도 마지막에 넣는 후레이크인데 그냥 넣도록 할게요. 너무 빨리 쪼는 것 같으니까 불을 살짝 줄일게요. 그리고 이렇게 끓이다가 보면은 색깔도 안 났고 익지도 않았는데 물이 벌써 다 쫄아간다. 하, 큰일 났네. 아니죠. 물을 보면 돼요. 여기 물 준비된 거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팔백오십 밀리리터 준비했고요. 정확히 육백오십 밀리리터로 조리하고 있습니다. 국물이 거의 쫄아가죠. 근데 아직 면발은 그대로인 것 같아요. 물을 살짝 더 넣을게요.
요거 한번 딱 졸을 때까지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라면도 국물이 약간 있는 걸 선호합니다. 그래야 다 익혔을 때 윤기도 나고 그 부드러워 보이는 느낌? 근데 너무 다 졸이면 나중에 윤기도 좀 없어지는 것 같고 뻑뻑하고 목메이고. 자, 이렇게 졸아갑니다. 자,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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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뭐 이 정도면 거의 다 익은 거라고 봐도 무방해요. 좀 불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를 좋아하실 거예요. 다 된 것 같습니다. 맛있겠죠? 야, 이게 두 개 분량이라 많네요, 양이. 아, 국물이 제 생각보단 조금 많, 많지 않네요. 이야. 자, 이렇게 다 완성이 됐는데요. 한번 먹으면서 맛을 좀 평가해 볼게요. 이게 이렇게 국물이 있어야, 네, 이렇게 면발이 지금 굉장히 잘 배어있거든요. 이야, 근데 이게 두 개라서 너무 많을 것 같은데 다 먹을 수 있을려나 모르겠어요. 뜨겁고, 아, 뜨거운 거 참 싫은데. 제가 지난번에 뭐라고 그랬죠? 뜨거운 거 먹을 때 상대방이랑 얘기를 해라. 식혀줘라. 부채질 해줘라. 불어줘라. 아, 매콤한 사천 짜장면을 먹는 것 같습니다. 불닭볶음면보단 좀 덜 매워요. 근데 많이 중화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뭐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소주 한 잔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라면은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딱 하나 반 정도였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양이 좀 어중간한 사람도 하나 반 정도는 드시니까. 요즘 여성분들도 너무 잘 드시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나보다 더 많이 먹어.
지금 면에 충분히 간이 배어 들어가지고, 이야, 다행히 뜨겁기는 좀 제가 충분히 식혀서 그런지 그렇게 뜨겁진 않아요. 그냥 먹으면 뜨거울 것 같아요. 그냥, 아, 또, 그냥은 뜨겁네요. 간도 딱 맞아요. 보통 짜파구리를 끓일 때는 짜파게티 스프에 너구리 스프를 반 정도 넣거든요. 저는 역시 국물 있는 걸 좋아해서 다 넣긴 하는데 평균적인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저처럼 좀 짜게 드시는 분들은 어, 좋을 것 같아요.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죄송합니다. 먹방 하시는 분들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라면을 이렇게 한 번에. 아, 부럽습니다. 부러워서 그래요. 아! 잊어버릴 뻔했네요. 아, 내 상도덕. 아, 혼날 뻔했어요. 아주 아주 그냥. 면이 요만큼 남았을 땐 뭘 해야 된다고요? 밥을. 밥을 또 비벼서 먹는 맛이 있거든요. 또 너무 많이 비비는 거 아닌가 싶은데 좀만 남기자. 아쉬우니까. 한 숟가락. 아까 국물을 제가 왜 넉넉하게 잡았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밥을 비벼 먹는 재미를 못 느끼거든요. 이거 다 비볐어도 충분한 양이죠? 하지만 전 좀 짜게 먹죠? 그래야 이 몸이 유지되죠? 예. 맛있겠죠? 국물에 말아먹는 라면도 맛이 굉장히 있지만 이렇게 짜장 소스 남은 거에다가 비벼먹는 밥도 굉장히 맛이 있습니다. 면이랑 밥을 같이 떠서, 전 오른손잡이입니다. 오이도 하나 올려서, 음, 오이가 아까 저녁 때 무쳐진 건데, 오, 사천짜장에다 그 오이채를 넣어서 먹는 느낌? 어. 저 오늘 되게 배고팠나 봐요. 원래 이렇게까지 못 먹는데 방송의 힘인가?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짜파게티만 고집할 것이 아니고 짜짜로니 한번 불닭볶음면 같은 회사의 제품이니까 맛있게 만들어서 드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하, 아니에요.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